그럼 아이유는 인간계고, 아이유는 인간계고, 아니 말 잘해요.
아이유는 이제 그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아이유 씨는 별거 아니다.
순위를 매길 때 뭐, 아, 그거 진짜 주시면 되잖아요.
아니, 저 열심히 하길래.
<laughs> 잘 안 되더라고요.
아니 뭐 뭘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대?
아, 저랑 정말 안 맞는 것 같아요, 컴퓨터가.
<laughs> 아까부터 뭐, 저, 도구를 좀 사용하시지 그러세요. 아, 유명한 사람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은 아니고.
아, 아, 선생님이.
<laughs> 선생님 해본 반갑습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또, 아, 여기 또 버튼이 또 있네.
나도 뚜껑 써야 되겠다. <laughs> 그게 연예인 유튜브에 나올라 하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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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안 괜찮거든.
예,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어.
여기 애들이 사라 그래가지고 제가 살 생각이 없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 있었던 게 이제 삼보트라이젠. 거기서부터 끊겼어요.
소나타 투도 아니고 무슨 삼보트.
그렇죠, 그렇죠. 그 시절 제 초등학교 때 그거 이후에는 제가 뭐 컴퓨터를 뭐 이렇게 쓸 일이 없어갖고.
그런데 컴퓨터가 필요는 하신 거잖아요, 그죠?
아니 그게 아니라 선생님, 제가 진짜 죄송해요.
<laughs> 어.
다 이렇게 어, 되게 유튜브 선배님이신데 존경은 하고 섭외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제가 컴퓨터를 살 생각이 없거든요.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어, 예, 그건 알고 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저는 이제 휴대폰으로 다 해요.
예.
뭐 웬만한 거는.
음, 음. 그 어저께 어떤 유명한 여가수분이 한번 오셨다 가셨는데 혹시 아시는 사이면 한번 전화 걸어서 물어보세요.
예. 아니 제가 무당도 아닌데 <laughs> 그거 어떻게 알아요? 예.
어?
형한테 제일 유명한 여가수가 어떤 분이세요?
어제 되게 유명한 여가수분 한번 왔다 가셨는데? 어?
아이유 아니야?
형 고민이 되세요, 그게?
어?
누가 제일 형한테 유명한지 그게 고민이 되세요?
어.
안 되는데?
누군데요?
아이유.
아유, <laughs> 접어, 접어, 접어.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저한테 물어봐 보세요.
사장님이 아시는 여가수 중에 제일 최고인 분은 누구신가요?
십이월 삼십이일을 부르신 분, 안부를 부르신 분.
아, 별누나 저희 회사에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 우리나라 탑 가수 아이가?
아이유라고 하셔가지고 이거
아니 이제 그분은 아 별은 신계 있잖아요.
그럼 아이유는 인간계고, 아이유는 인간계고, 아니 말 잘해요.
아이유는 이제 그, 그 레전드 레전드고.
아, 그러니까 아이유 씨는 별거 아니다.
근데 어, 아니 별거 아닌 게 아니라 이건 어쩔 수 없어. 술을 먹일 때 아이유도 인정해 줄 거야.
음.
내 와이프가 최고 아니야. 영순위 일 순위 아이유.
어쨌든 이순위네.
일 순위요.
어, 일순위.
일 순위.
아, 어.
내 와이프가 영순위.
음. 아, 그러면 이제 오늘 오신 게 <laughs> 그럼 일단 컴퓨터를 한번 일단 봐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죄송한데 기자 출신이세요? <laughs> 그거보다 일단 정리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어, 예, 예.
저희 와이프가 여기로 왔다 갔습니까?
취해 쓰러지지 않게 술도 마시지 말고.
술도. 아, 이게 뭐, 나는 진짜로 몰라서 물어보는데 뭐라고?
지, 진짜 모르세요.
아, 진짜 모르세요?
네.
아니 왜냐면 저 같이 살고 있잖아요.
근데 왜 모른대?
컴퓨터를 안 갖고 왔는데요?
그거 누나 스튜디오로 갈 거예요.
걔가 스튜디오가 있어?
저희 준비하고 있어요.
뭐야 이거? 형만 없어요.
말투는 완전 경상도신데.
말투는 이제 마산.
아, 어? 마사입니까?
그렇습니다.
어?
<laughs> 알고 있어.
선생님 저 창원 살았습니다.
창원에서 초등학교가 나왔어.
예, 맞습니다 선생님.
지금 마산하고 창원을 합쳤잖아요.
예, 마창 아닙니까?
<laughs> 맞아, 맞아.
와, 나 동네 사람 만났는데.
근데 또 고향은 서독이라고 들었는데.
예. 예, 맞습니다. 아, 지금 그렇게 또 서독하니 통일된 지가 언제인데. 내가 동, 동독에서 태어나서 큰일 날 뻔했네.
맞아. 아,
호동이 형님도 마산 출신 아닙니까?
그, 그렇죠. 그쪽은 우리보다 좀 선배.
예. 아, 맞습니까?
<laughs> 어.
어? 혹시 실례지만 몇 년생?
아, 그러니까 저 제가 칠십일 년생.
아, 맞, 아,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요.
이게 그럼 마무도 되네.
네. <laughs>
<laughs> 괜찮아, 만날 일 없으니까 괜찮아.
아, 또 유튜브 세계에서는 또 형님이시죠. 저희 다 가족 먹고 다녀가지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형님.
편하신 대로 말씀하십시오.
네, 저 그냥 동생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감사합니다.
말씀 낮추셔도 됩니다.
아니, 좀 이따가. 두 시간 더 있다가.
예, 예, 예.
어.
두 시간 촬영해요? 그러면은 제가 이따 쇼핑은 좀 해볼게요.
음, 음.
그, 그 아이 쇼핑이라고 하죠. 일단은 제가 제 마음을 한번 열어볼게요.
음, 그렇죠.
근데 산다고는 확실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마음 문은 열어놓고 한번 볼게요.
안 산데 말라 왔노.
아니,
야, 등건, 네? 저 씨피유 하나만 좀 줘봐라, 등건.
형님, 근데 씨피유가 뭔지는 아세요?
시 컴퓨터 아니야, 컴퓨터?
씨피유.
씨피유 컴퓨터. 뭐?
저기 등건아, 그것도 하나 갖다 주라.
유가 터요?
두 개 다 갖고 온다. 안 되겠다, 내 손.
컴퓨터 너. 컴퓨터는 너. 씨피 is you.
어. 진지하게 갑시다.
어, 예.
예, 이것도 주라.
이거는 뭐 사랑의 매예요?
<laughs> 자.
이거는 조명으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불이 반짝반짝 들어와요.
예, 예, 예. 너무 예쁜데?
어, 그런 뭐 종류별로 많이 있지.
음.
예쁜 거 좋아하세요?
예, 저 예쁜 거 좋아해요. 멋있고.
어, 그래서 사모님이 그렇게.
아이,
<laughs> 뭐 아이유보다는 좀 밑이지만.
아이, 아이보다 위라고.
아까 그랬잖아, 아이유. 아니, 근데 처음에 무, 무의식적으로 아이유가 먼저 나왔잖아. <laughs>
선생님, 죄송한데 초면에 정말 옆구리 한 대만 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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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품이 어떤 게 필요한지 이제 그때 이제 보도록 하자.
아,
잘 물어봐야 돼요. 질문 잘해야 된다. 여기 와서 맞고 가신 셀럽들 많으세요.
아, 무슨 의미인 거예요, 이건?
내 마음대로. 내 가게잖아.
아, 돈은 얼마든지 있어요.
돈을 얼마를 들고 오시? 아, 돈을 얼마를.
저 오백, 오백 들고 왔어요.
아니, 뻥치지 말고 진짜로 컴퓨터 얼마를 예상하고 오신 거예요?
카드 저한테 있어.
일단 우리가 예, 어,
잠깐만, 선생님, 카드가 너한테 있으면 너는 도둑놈인 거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컴퓨터 조립도 한번 해보셔야죠.
조립을요?
어쨌든 요는 컴퓨터 가게에 오셔가지고 뭐 짜장면을 만들어 달라고 온 건 아닐 거고, 그렇지.
네. 아, 그럼요.
컴퓨터가 필요해서 오신 걸 거 아니야. 이게 돈을 얼마 들고 왔냐고.
예. 아, 맞춰주시는 건가요?
아니, 이제 보고 내가 얼마나 띵가먹을 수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이, 사실 사업이란 게 그렇죠. 저 그냥 톡 까놓고 말씀드릴게요.
오케이.
저는 컴퓨터에 뭐 그렇게 크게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아니 너무나 또 말씀 잘해주셔서 저 그냥 딱 십오만 원 정도.
음. 이씨, 욕 나올 뻔했다. <laughs> 연예인한테 욕하면 안 되는데.
아니 뭐 연예인이 뭐라고요. 아니 뭐 제가요 마음을 열어놓고 얘기하자면 사실은 우리 아이가 커가면서 좀 창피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영어.
그렇지. 서독은 영어를 안 쓰니까.
네, 서도. 이 아이는 내가 영어 잘하는 줄 알아.
음.
내가 모, 모션도 그렇고 일어나자마자 What's up my brother?
아, 영어. 아, 그 정도면.
How you do, man?
음.
예, What you gonna do, man? 뭐 이런 걸로 하니까 이게 영어를 내가 잘하는 줄 알았지.
어, 금방 그게 서독 말이었어요.
네.
어디 몰라. 어느, 어느 나라 말이고.
Now I'm saying.
여기 이제 램. 머리가 암만 좋아도 램이 이 기가밖에 안 되면은 머리는 일을 시키는데 손이 못 따라가잖아.
아.
근데 램이 많아고 일로 봐. 팔 붙여봐.
어, 어 멋있다.
이래 되잖아. 그럼 막 치잖아.
어, 어 맞춤형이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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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램이 많은 거야.
네.
일로 봐.
야, 봐봐. 램이 세 배로 늘어났어.
네.
움직여봐. 그지? 일을 막 할 수 있는 거야.
오오오오오오. 예, 예.
싸움할 때도 유리하고. 그렇지.
오.
이게 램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오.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네.
컴퓨터에서 아는 척 하려면 최고 좋은 게 있어요.
네.
뭐든지 숫자가 높으면 좋은 거예요.
아.
이게 삼공육공도 있고 칠공도 있고 팔공도 있거든.
아.
숫자가 높으면 무조건 좋은 거야.
아, 칠공팔공이 제일 좋은 거네요.
그, 그렇죠. 램도 <laughs> 에이, 기분 나빠서.
<laughs> 왜, 왜, 왜요, 왜요, 왜요?
그 다음 에스에스디 하나 줘볼래?
제트 파이브 식스 없어요?
제트 파이브도 있어. 저기 저기 저 케이스에 보면 제트 파이브.
예. 어, 진짜요? 어, 대박!
오, 진짜. 하드디스크 한번 줘볼래?
한 번에 다 죽이신 것 같아요.
<laughs> 발바닥 안 발바닥 보인다. 발바닥. 파이브 제트 포.
와, 멋있어, 멋있어. 이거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자, 시세를 잘 몰라셔서 그런 건데 꿀바둑 케이스 한 오륙만 원.
아, 진짜요?
그러니까 팔만 원이면 비싼 거.
아, 비싼 거예요?
어, 비싼 거, 비싼 거. 케이스만.
아, 케이스만?
케이스. 아이,
아, 이 안에 다 들어가서 이게 된 게 아니라?
나 때릴 뻔했다. 연예, 나 연예인 때릴 뻔했다.
어, 아, 나는, 나 그래서, 어, 이거 뭐, 뭐야? 그랬어, 속으로.
유, 윤자 연예인은 때리면 안 되지.
네. 연예인이 아니어도 때리면 안 돼요.
용광씨 갖다 드릴까요? <laughs> 아, 아, 때리면 안, 때리면 안 되는 거였나?
그럼요, 큰일 나죠. 사람은 때리면 안 됩니다, 사장님. 저는 사장님 추천 한번 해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나 뭐가 어울려요?
비싼 거.
비싼 거?
<laughs> 내가, 내가 많이 남는 거. 내가, 내가, 내가 많이 남는 거.
이게 난 거야? 사장님!
자, 예, 예.
L 가겠습니다, L.
좋아.
L 핑크 가겠습니다.
디엘엑스 이십일 핑크로. 역시 남자는 핑크야.
맞습니다.
어.
이왕 또 장비 욕심 좀 있어가지고 저 하는 김에 뚜에 간지나는 걸 좋아합니다.
음. 간지 일 분 말아, 이거.
아, 십이 간지, 십이 간지.
아이고, 밖에서 누가 알아보셨다, 하하씨.
아이 뭐. 네, 안녕하세요.
아닌데.
아니야, 알아봤어.
<laughs> 아닌데 이상.
여기서 받아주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야, 이쁘네.
핑크 맞지?
아니, 어마어마하게 예쁘네.
자, 한번 꺼내보세요.
이거 엄청 예쁜데?
예뻐요, 예뻐요. 아이유보다 예쁠 거예요.
형 아이유한테 영상 편지 한번.
이거 치네.
저 칠백 와트 그거 한번.
사장님 여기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왜 안 꺼내지지?
처음, 처음부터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커팅 했잖아요, 그죠?
네.
뒤집. 이걸 빼내면 되지. 뭘 그렇게, 그렇게 하고 있대? 나 뭐 하나 있지? 말을 하시지.
예.
<laughs>
아, 저는 정말 안 맞는 것 같아요, 컴퓨터가.
어, 근데 스톱. 저기 있잖아. 어, 그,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 만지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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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운 좋게 딱 잡았는데 방향이 맞다.
자.
<laughs>
왜냐하면 이게 바로 위치를 설명하는 거예요.
오!
여기는 없네? 여기 기둥이 없네?
어, 맞아, 맞아.
여기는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오른쪽 끝입니다.
와, 야, 찐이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또 봐요.
맞아, 맞아.
요, 요 삼각형 조그만 것도 보이죠? 요거와 요거를 매칭하라는 거죠. 네.
진짜 신기한 게 있잖아.
네.
어저께 오셨던 그 여가수 분도 있잖아.
예, 예, 예.
이거를 <laughs> 별님은 있잖아.
그냥 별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예, 편하게. 네.
요 홈 있죠.
네.
이거를 보고 위치를 잡더라고. 근데 딱 하하 씨는 어떻게, 아, 그 예리하다.
아. 이제 이게 관찰력, 눈썰미, 안목 딱 합쳐져서.
어. 역시 서독은 조기교육이 잘 되는 것 같아.
오, 오, 오케이.
와.
Exactly.
왜 안, 안, 안 되지?
어, 그냥 떼도 되는데 힘이에요, 힘.
어, 무서워. 아, 부러질까봐.
괜찮아요. 부러지면 돈 내면 돼요.
갓난아기 태어났을 때 아이가 부서질까봐 애지중지 할 때 그 마음.
어. <laughs> 그, 뭐,
이게 둘째부터 날 때 이렇게 한 손으로 들거든요.
첫째와 둘째를 차별했다.
그만큼 기술이 늘었다.
아, 그, 오케이.
예. 우! 어, 이거 아, 못하겠는데요. 이거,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어, 어, 바로 어제 똑같은 걸 했는데, 어, 진짜 괜찮아.
이거 되는 거 맞아요? 아, 진짜 괜찮아요? 여, 여기를 잡으라고요?
부서지면 나로서는 이득이잖아. 한 돈 받으면 되잖아.
어, 아니 이거 판이 부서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난 이득이라니까.
아니 그렇게 장사하면 안 되죠.
<laughs> 오.
어, 오, 어.
야, 여기 뭐 있었는데 날라갔다 중간에. 어, 나 커피 하나만 주시. 예. 아유, 비싼 커피를 사오셨네.
야, 근데 이렇게 하고 안 사면 이거는 너무 우리가 너무 양아치 않나?
안 살락했어.
이상해.
<laughs> 이렇게 각도가 사십오 도로 세워서 탁 꽂혀서 내려가는 방식.
부러질 것 같아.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 잘 안 들었죠?
저요?
어. 선생님 지금 이야기하는데 안 듣고 있잖아.
어, 무서워. 아, 나 부러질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괜찮다니까. 한 서너 개 부숴주면 더 좋고 우리는.
엄살.
많이 부수면 감사하고. 응.
나 할 수 없을 것 같아.
저는 어제 한 번에 하셨습니다.
어, 그, 그러니까 아니 내가 꼭 비교하려고 한 건 아닌데.
비교가 되네요. 사십오 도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다시 보는 이거 아니?
아니, 조기 교육을 얼마나 잘하는 나라인데 그 나라가.
어, 씨, 이거.
저도
약간 맥가이버가 된 느낌.
방금 전까지 무섭다.
<laughs>
어, 무서워. 그러면은 검핑 해야 돼요. 블랙핑크로. 예.
이제는 아이유가 아니고 블랙핑크.
그,
블랙핑크한테
어, 숨을 못 쉬게 만드시네.
연예인분들이 손기술이 좋다.
근데 저 이런 거 무서워서 잘 못해요.
그냥 그렇게 이야기해드리고 있는 중이야. <laughs> 뭐라 하나 와 있는데. 그 stand off 각각의 구멍에 꼭 쪼아줘야 돼요.
어우, 이거, 어우, 너무 꽉 쥐었어, 이거.
이게 이렇게도 풀린다, 야. 여기다 앞으로 그냥 이렇게 이걸로 풀어도 되겠다.
왜, 왜, 왜요?
아니, 우리 이때까지 계속 이걸로 풀었지.
뭐, 아, 그거 진짜 기시면 되잖아요.
아니, 저 열심히 하길래.
<laughs>
열심히 하길래 나는 아무 소리 안 했지. 아니, 말을 했어요, 주지.
아니, 어쩐지 잘 안 되더라고요.
아니, 뭐 필요한 게 있으면 말을 해야 우리가 챙겨드리지.
그러니까 여기도 다 싹 다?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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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외웠죠?
어, 어, 어디?
포? 네. 여기 와서 좀 덜어드리라. 네. 어, 나는 팔 아프니까.
포 여기서 제가 볼 때는 탈출하고 싶어하는 눈빛을 봤거든요.
아닙니다.
여기랑 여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여기 항상 퀴즈처럼 하나요? 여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뭐, 뭐든지 쉽게 안 가르치죠. 이걸로도 되는구나. 네. 어, 그러네. 혹시 되나 안 되나 싶어 쉽게 봤더만 잘한다, 그제?
누가 저걸 니뻐로 하고 있어?
약간 선생님 누구 닮았는 줄 아세요?
누구, 누구?
왜 이렇게 친숙하고 친근한 줄 알았어요. 완전 다 공감할 거야. 나랑 둘이 있는데 모르겠다고?
톰 크루즈, 브래드 피트.
에? 아, 눈 너무 잘생기셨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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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니, 저 생겼나? 아, 그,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송민호잖아, 송민호.
송, 송민호가 없는데?
위너의 송민호잖아.
너무 같다.
쏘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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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벗어 이거 한 번 해주세요 이거. 나랑 무도 때 했던 거. 어 왜 이렇게 친근한가 했어요 진짜.
아, 아, 너무 같다.
닮으셨 닮으 닮으셨어 진짜.
에이, 아, 사람들 욕한다. 너무 같다.
민호 완전 살 빼기 전에 그 고등학교 때 비니 썼을 때 똑같아.
살 쪘다는 거.
아니 아니 그 전에 그 그 그, 야 이게 진짜 애정이 생기네. 이게 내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왜 손으로 하세요? 네? 이거 쓰면 편한데. 아까부터 뭐, 저, 도구를 좀 사용하시지 그러세요. 아니 이거 한번 봐봐. 천천히 봐라. 이렇게 아니 뭐를 그렇게 그, 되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이걸로 하세요? 아니 뭐 하나 있다. 한참 뭘 하시길래.
아 이런 거 있으면 금방 하겠네.
그렇죠.
아 이걸 진짜 주셨으면.
아니 안 물어봤잖아.
아 그러네요.
<laughs> 안 물어봤잖아. 자, 좀 쉬십시오, 하하님.
네. 계속 쉬시라고 그래놓고 <laughs> 계속 하는데요? 이게 어느 나라 거래요?
또 이게 대만, 대만. 서, 서독, 서독 건가 보다. 서독. 서독 거. 서독이 기술이 좋잖아.
아
자, 들어가겠습니다. 이백만 원.
안돼. 어, 나 못할 것 같아.
<laughs> 그 여가수님 한 분 오셔가지고 다 하고 가셨어요. 비교될래? 비교 당하면 안 되잖아.
아, 걔가 혹시 대장이에요.
<laughs> 자, 들어갑시다.
제가 쫄병이고 걔가 대장인데.
자, 이제 도구를 사용해서.
사람은 도구를 사용해야 됩니다. 참 내가 이런 걸 다 하고. 사장님 나는 컴퓨터고 다 필요 없고 나 이거 하나만 가져가면 돼. <laughs> 난 이게 제일 좋아.
<laughs>
이거 하나만 있으면 애기들 장난감 이거 어 이거 나사 막
어, 야, 이거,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인터넷
야, 이거 이따 사진 좀 찍어가야겠다.
메이크업 보고 예.
하나 사세요, 나중에. 응.
야 진짜 간편해.
아, 이 전동회사에서 광고 들어오겠다.
아 미쳤어 이거 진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아 이게 애정이 생기네. 백 퍼센트 진짜.
구매각?
무조건.
오.
지갑 가져와. 어 진짜로.
진짜로.
어 가져와.
너무 충동구.
야 이렇게 해놓고 남 주면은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냐.
둘 데가 없으시다.
사무실 있다며. 내 스튜디오 있다며.
누나 있는데 형 스튜디오가 없어서 지금.
그 누나 방 일단 놔두자. 내 방 어떻게든 만들면 되잖아. 오!
와.
야 이거는 영화 보면 대박이겠다.
저거 누나 모니터요.
아 진짜?
네.
어 너무 멋있다. 와!
와.
와!
와, 갖고 싶다.
와, 씨, 미쳤다. 둥치 둥치. 이 핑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순간순간 파스텔빛 막 나오잖아. 그때 막 환상이야. 컴퓨터 안 하고 요것만 바라봐도 요즘 막 불멍이 유행이잖아. 어, 엘이디멍으로, 엘멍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엘이디 멍이요?
잠 못 잘 것 같아요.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는 나의 취미를.
조립?
컴퓨터 조립.
컴퓨터 조립이야.
엘멍 아니고요?
맞아, 엘멍도 있어. 어, 다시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어, 사장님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 아우, 참 예쁘다. 어쩜 이렇게 다들 예쁘냐.
오늘 이름까지 치고 가시죠.
얘는 바로 핑크야.
블랙핑크.
핑키, 핑키.
핑키요?
얘 이름은 핑키 블랙이야. 불러. 안녕 핑키 블랙 이렇게 얘기해.
안녕 핑구라.
안녕 핑키 블랙.
아니요, 블랙핑크.
아니야 아니야. 핑키 블랙. 야 이거 틀어놓고 술 마시면 그지?
뭔지 새로운 조건이다.
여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다 모여서 이 불빛에 서로.
다른 의미로 약간 욕먹지 않을까요? 누가 삼백만 원씩 컴퓨터 가운데 두고.
술 먹으면.
Flex.
아, flex.
아니야, 이거 핑키 블랙 하지 않을래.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 블랙, 블랙.
장명수 갔다 오고. 어, 이제 롤 할 준비 되셨나요? 컴퓨터도 있고.
그래, 한 판 하자. 이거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천하무적이에요.
질 수가 없어. 이미 난 다 가졌는데. 야, 왼쪽, 왼쪽!
이렇게 되면 브이로그가 아닌 거 아니야?